<laughs>
아,
기범님 이러시 못 가겠어. 오늘 선전입니다. 운동하러 가볼까요?
진짜로? 뭐야, 안 찍고 있었잖아.
오, 저 트램폴린 신박한데?
저 트램펄린 우리 집에 있어요.
너무 나에게
<laughs>
테이프를 뜯어서 손가락을 보호해주는 테이핑을 합니다. 여기가 제일 많이 까져가지고 이 부분을 보호해주고 위에를 열어서 가동성을 확보해주고, 문제에는 이렇게 색깔로 난이도가 구분이 되어 있어요. 어떤 색깔이냐? 벽에 붙어져 있는 저런 구조물들이나 플라스틱 손잡이, 즉 홀드의 색깔이 아니라 여기 붙어있는 이 테이프의 색깔이에요. 여기는 회색, 여기는 갈색, 여기는 파란색, 여기 빨간색, 핑크색 이런 식으로. 그래서 저 테이프로 전체 루트의 난이도가 결정되어 있습니다. 파랑 테이프에 노랑 홀드로만 구성된 이 루트를 여기서 출발해서 여기까지 간다라고 가정했을 때 손발 다 써도 되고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
파랑풀 다 떨어지면 개쪽팔린 거 알지?
운동은 이렇게 하는 거야. 이렇게 해서
나이스.
기범님 이러식입니까? 아이, 정말 너무 어렵잖아. 멀구나 엄청.
멀어요.
여기서 시작해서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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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는 거.
이걸 잡고 이걸 보고 이렇게 멀어 보여. 여기서 저기까지야. 못 가겠어. 해보자.
아이고. 나이스. 기다려. 나이스. 형, 한 다음에 오, 왼, 오로 간 거잖아.
멀리 뛰는 방법.
그냥 꽉 쥐고 뛰세요. <laughs> 멀리 뛸 때는 발로만 이렇게 뛰는 게 아니라 얘도 같이 당겨주면서 같이 이렇게 뛰어줘야지 멀리 뛸 수 있다고.
아, 알 것 같은데 모르겠다.
나이스. 근데 나 저렇게 갔어야 됐는데. <laughs> 저렇게 올렸는데.
어때? 버틸만 해요? 두 번은 안 되겠지. 한 번 버틸 것 같아.
이거 붙어서 이걸 붙고 해서 위를 쳐다보면 제가 저기에 있거든요. 그래서 여기서 슝 날라서 저까지가 이렇게 날아가야 되는데 못 간다고.
와, 버텨. 아니, 할 수 있어. 살짝 치면 돼. 그렇지, 버텨. 발 해야 돼요. 발 해야 돼.
막바지라 힘이 없다. 너무 쉬워. 야, 여기서 어떻게 하냐?
떨어진다.
<laughs> <laughs> 재밌는 운동이어서 저도 친구들한테 되게 많이 소개를 해주고 있는데 못 가겠어. 재밌겠죠? 아, 진심으로?